자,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두산로보틱스 주가 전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전에 한 줄 평부터 듣고 가셔야 되겠죠? 조용하게 상승 물결 찾아온다. 과연 무슨 내용일지 오늘의 이슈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차트 가장 중요하니까 차트 반드시 들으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급, 특히 제가 우리 증권사 창구 89개를 다 뒤져가지고 순매수 수량을 계산을 하고 있는데, 바로 그런 세력들의 매집 현황들을 낱낱이 알려드리고 우리 수익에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뭐 내용이라고 할 거는 여러분들께 정부에서도 아직까지 이제 이런 규제에 대한 부분을 좀 완화하면서 경쟁력을 살리겠다, 이런 내용들은 계속해서 심심치 않게 들려오고 있고요. 최근에 뭐 뉴스를 보더라도 전 세계 로봇이 통하는 인공지능을 뭐 만든다. 결국에는 AI 반도체가 지금 뜨고 있고, 하지만 그 AI를 활용하고 실질적으로 쓰임으로 가는 것은 로봇이지 않나. 그래서 삼성하고 지금 이제 LG전자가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로봇 사업에 놓고 지금 먹거리로 싸우고 있다는 거죠. 삼성하고 SK하이닉스는 바로 AI 반도체, 삼성하고 LG전자는 바로 로봇 산업에 대해서 격돌을 하는데, 자, 이들만 있냐고요? 아니라는 거죠. 삼성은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할 것이고, LG전자도 이제 로봇에 대해서 여전히 관심이 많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로봇 산업, 특히 협동 로봇을 가장 잘하는 회사가 바로 두산로보틱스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막간을 이용해서 한 번씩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중요한 건 차트죠. 주가가 정말 많이 밀렸다가 그리고 나서 엄청난 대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시 주가가 빠졌는데, 제가 이때 좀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도 좀 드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빠지더라도 반등한다. 반등할 때 반등 포인트는 저가에서 피보나치 수율이라는 거 있습니다. 요게 이제 뭐냐면은 수학자가 만든 건데, 황금 비율이라 해서 저점과 고점 사이에 딱 50% 지점이 이 지점이고요. 61.8%가 마지노선이라 보여지는데, 이 61.8% 간신히 정확하게 지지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다시 추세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빨간색 이게 추세선이에요. 자, 여기가 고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 저점이라고 했을 때 최고점과 최저점 사이에 시계 방향으로 내렸을 때 먼저 이렇게 삐져나오지 않게 부딪히는 부분 연결해서 이으면은 바로 이렇게 추세선이 나오는데, 이 부분 지금 돌파했다는 것은 지금 이제 상승 추세로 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최근에는 주가가 이렇게 힘없이 밀렸던 부분, 그 다음에 다시 반등 나오는데 생각보다 로봇 섹터들이 내용은 좋음에도 힘이 없었던 것은 이게 바로 성장주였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최근에 올라가는 그 가치주들, 소위 말해서 저 PBR, value가 낮은 것들. 근데 이 두산로보틱스는 지금 value가 높지만 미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성장을 하는 거에서 기대감을 가지고 투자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이 잠시 소외받았다라고 보실 수 있고, 지금은 딱 반등 포인트에서 제자리로 반등하면서 바람직하게 다시 한번 상승해 주려는 이런 분위기를 잡고 있는 걸 봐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2차전지 또는 로봇주들 반드시 관심 가져야 되고, 지금부터 당장 이 부분 있죠? 추세가 돌파하고 나서 잠깐 눌러줄 수 있으세요. 그런데 다시 만약에 이 부분을 돌파를 하면은 이 종목은 이날 바로 상승 탄력이 바로 나올 가능성이 몇 프로다? 80% 이상이라고 보셔도 무방하다는 거죠. 나중에 한번 보세요. 제가 여기 가격 한번 체크해 드릴 테니까, 자, 이 라인이에요. 86,200원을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강세로 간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두산로보틱스를 저희 채널은 이렇게 89개의 증권사 다 분석한다고 했죠. 없는 증권사 없이 진짜 여러분들이 이런 이제 뭐 맥쿼리 증권, 그 다음에 메리츠, 메릴린치, 모건스탠리, 미래에셋, 부국 이런 이제 작은 이제 증권사마저도 이렇게 조금씩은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89개면은 모이면 엄청난데 이걸 계산 안 한다? 그러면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신한 뭐 이렇게 뭐 그 다음에 삼성 메이저만 계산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이게 제대로 세력의 매집 현황을 파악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 자, 이런 걸 토대로 저희 채널에서 이제 바로 매집비, 세력의 매집비를 이런 식으로 계산한 거 2월 8일부터 제가 계산을 다 했는데, 자, 이 부분 제가 영상 후반에 제대로 한번 심도 있게 설명드리기 전에 우선 이 세력 매집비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고 수익을 내는지 아셔야지 이걸 설명해도 이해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지금부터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익 낼 수 있는 올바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고요. 자, 1등이 심리철학 인문학과라고 해요. 이 말은 즉슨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라는 겁니다. 기업 분석을 잘하면 주식 잘할 것 같은데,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 보셨죠? 매년 성장하는데 왜 주가는 안 가지라는 생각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결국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이용하는 하나의 레시피 중 하나일 뿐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해서 좋은 가격에 띄워서 흥정하느냐, 수익 나고 싶다면 세력 매집 현황 잘 파악해야 됩니다. 최소한 세력이 얼마나 매집되어 있는지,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 가격대에 이탈 안 하면 나도 손해는 안 보겠다, 가늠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죠? 저희 채널은요, 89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다 계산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제가 계산한 거 세력 평단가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가격 안 깨면 보통 목표가 달성합니다. 단적으로 예를 보여드릴게요. 대국민 주식 현대차 급등한 거 다들 아시죠? 제가 현대차를 언제 얘기 꺼냈냐면 1월 29일입니다. 자, 바로 이 시점이에요. 요즘 유튜버들 보면 이미 뜬 종목들만 골라서 촬영하고 자기가 마치 추천한 것처럼 포장하는데 다 걸러야 한다고 봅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 하자는 건지 저처럼 종목 뜨기 전에 영상 찍어 놓아야 신뢰가 생기겠죠. 현대차 자막과 영상 화면을 보시더라도 눌림목 이 자리 내일 매수인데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 후에 매수 문자 다 돌렸죠. 반값 문자 제가 진행하는 이제 문자 사이트인데 이시원 제 이름으로 문자 내용 보시면 영상에서 눌림목 나온다고 한 바로 1월 30일 8시 30분에 제 개인 번호 9904-0779 바로 위에 보이는 이 번호 발신번호 총 요청해 주셨던 262분한테 다 돌렸습니다. 내용 보시면 현대차 매수가 19만원 이하, 1차 목표가 21만 2천원, 자 그리고 세력 매집 평단가 18만 7,200원인데 안 깨면 목표가 달성합니다. 2차 목표가도 유튜브 영상 찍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켰죠? 2월 5일 날 2차 목표가 알려드렸었죠. 24만 6천원. 저희 채널에서는 1차가 아니라 2차 목표라고 볼 수 있다라고 자막에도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영상 조회에도 뜨지만 절대 조작 불가능합니다. 현대차 매집비 계산해서 2차 목표가 24만 6천원 찔러드렸는데 정확하게 24만 6천원 설날 바로 직전에 도달을 했다는 겁니다. 여기 댓글 다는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았겠습니까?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세력 매집비 진짜 대박입니다. 2차 목표가도 정확하네요. 뜨기 전 영상인데 이분 신뢰할 만하네요. 자, 저는 이렇게 요즘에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다가 뜨기 전에 아예 박제를 해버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으로 책정해서 줘요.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문자 비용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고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우리 서로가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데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세력 매집비 증권사 창구 계산을 하다 보면 매집 비율이 300% 400% 넘는 게 간혹 나오는데 자, 이런 거 보면은 저도 혹하는데 저만 먹을 수 있나요? 자, 300% 이상 매집된 거 여러분들 금리 인상하면서 3년 4년 급락한 주식이 너무 많아요. 자, 바이오만 하더라도 HLB 보세요. 요즘 난리도 아니죠. 자, 그리고 저 PBR, 현대차, 기아, GS, 뭐 CJ, 하나, 이거 다 우리 영상 다 추천했던 종목 이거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제가 무료로 300% 매집비 넘는 거 있죠? 그런 종목들 하루에 한 개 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문자 비용이 남아 도는 것도 아니고 200분에 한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문자 발송했다 인증 주기적으로 하는데 그때 가서 나도 그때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영상 일시중지 해주시고 010-9904-0779로 체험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문자 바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세력 매집 진짜 계산한 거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 게 제가 매집비 계산해드리고 목표 주가 자꾸 때려 맞추니까 채널이 정말 한 달 만에 너무 빠르게 성장을 하고 댓글도 많이 달리고요. 조회수와 구독자 그리고 시청시간까지 여러분들 폭풍성장 1000%가 넘어가 다 때려 맞추는 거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본론 들어가서 세력 매집비 왜 2월 8일이냐 라고 보시는데 2월 8일은 일단은 지금 딱 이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 자, 여기서부터 조금 더 여러분들 정확하게 추세를 한번 그어볼게요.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시계 방향으로 내렸을 때 딱 부딪히면서 돌파했던 바로 가격이 2월 8일입니다. 2월 8일부터 본격적으로 여기서부터 상승 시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보는 게 맞지 않나라고 이제 제가 주장하는 거고요. 자, 실제 이 외국인 기관들도 흐름을 보시면은 이때 2월 8일부터 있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기관들의 매수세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여전히 매도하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기관들이 꾸준히 최근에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 자, 따라서 2월 8일부터입니다. 따라서 우리 2월 8일부터 2월 22일까지의 이 전체적인 매수 창구에서 분석하니까 20만 주, 그 다음에 특정 창구에는 8만 주, 총 이제 이 해당 기간의 평균 매수 단가, 이게 가장 중요한데 79,230원, 이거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79,230원인데, 자, 오늘도 보시면은 79,230원, 79,230원을 딱 보니까 오늘 여기서 일단은 안 깨지고 지지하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며칠째 바로 밀리더라도 바로 반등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가격이 절대 깨지면 안 되겠죠. 여러분, 세력은 자기 평단가에서 절대 손해를 보고 나갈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 근처에 왔을 땐 또 오히려 매수 타점을 잡을 수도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 만약에 나오게 되면은 제 번호 지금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나는 좀 심하게 물렸다 하시는 분들 또는 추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매라고 바로 이 번호, 제 개인 번호로 010-9904-0779로 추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세력의 매집 평단가 근처에 왔을 때 알림 신호를 드리면서 야, 이때는 추가 매수해도 좋습니다 라고 해서 코멘트 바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제가 여기 넘으면은 바로 이제 확실하게 상승 흐름이 나와 줄 수 있는데, 우선은 여기 넘는 거 보고 목표가 또 영상으로 또 잡아 드릴 텐데 바로 이제 급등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 경우를 대비했을 때 제가 목표 주가 왔을 때 이걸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반만 매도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판단을 신중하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텐데, 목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번호로 목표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목표가 왔을 때, 특히 우리 채널 10명 중에 9명이 항상 사인을 놓친다고 해요. 그래서 알람 신호 드리면 어떨까라고 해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인데, 자, 이 번호로 해당되는 부분을 알려주시면은 제가 거기 맞춰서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렇게 대응하시고 두산로보틱스 내일부터 자, 이 부분 돌파하면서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힘들게 지금 고생하는 주주분들 자, 다 한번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저렇게 저는 세력의 매집비를 다 직접 계산해서 공유해 드리니까 반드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시청해 주세요.